대파 한 뿌리 썰었어요. 오늘은 김치 순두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호박 오십 그램, 표고버섯, 표고버섯 한 개, 양파도 사분의 일 쪽, 고추 두 개, 청고추 두 개. 자, 저는 오늘 홍합이 있어서 홍합으로 할 거예요. 자, 물 팔백 밀리리터 넣었어요. 홍합을 뚜껑 닫아줄게요.
홍합 육수로 하는 거야?
어.
엄마 그 노래 중에서 랩 중에서 홍합 홍합을 빠르게 하는 거야.
어. 어. 홍합, 홍합, 홍합.
아니, 홍학이 아니라 홍합.
홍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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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합. 홍합이 없으신 분은 멸치 다시물로 하셔도 돼요. 자, 이렇게 끓으면 불을 끌게요. 자, 기름을 조금 여유 있게 부어줘서 먼저 마늘 한 스푼 넣어서 고추기름을 넣을게요.
어, 그럼 고추기름이 나오나요?
음, 조금 더 넣어야 되겠다. 한 스푼 반. 오래 놔두면 탑니다. 자, 이제 야채 넣어가지고 다 볶아주세요. 불을 약하게 줄였어요. 자, 여기다가 김치 반 컵에 넣었어요. 반 컵 되겠다. 자, 여기다가 홍합 우린 물, 삶은 물 오백 밀리리터. 반은 멸치액젓, 멸치액젓 두 스푼. 순두부를 넣어주세요.
오.
반 잘랐어요.
아, 그렇게 넣는 거구나.
어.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숟가락으로 이렇게 뚝뚝 잘라줘야지.
아, 맛있겠다.
이거는 많이 안 넣을 거야. 이 국물, 국물 다 나왔으니까.
홍합을?
응. 이거는
맛있겠다.
자, 마지막에 고추. 그리고 제가 계란은 뚝배기다 옮겨서 뚝배기다가
흘리지 좀 말아주세요.
계란 여기다가 이렇게 옮겨주세요.
에헤, 터졌다. 망했다.
터졌어?
어. 엄마가 찔렀어.
아, 그래?
어.
할 수 없지 뭐.
가나 볼까요?
뜨거워서 나는 이렇게 덜어서 먹어야 돼. 이런 거는 엄청 뜨겁대 이거 순두부.
원래 그 순두부 너무 뜨거운 맛에 먹는 거야. 식으면 맛없어. 맛있어.
추울 때는 순두부 이런 거 끓여 먹으면 따뜻하게 좋지. 근데 이거 잘 먹어야 된다. 잘못하면 먹으면 이천장 다 딘다. 날씨도 춥고 하니까 순두부 이렇게 따끈따끈하게 끓여서 드세요.
엄마 말이 끝나기 무섭게 혓바닥 드렸어.
그렇지? 그거 봐, 조금씩 먹어야 돼.
순두부가 엄청 뜨겁네.
응. 근데 이거 막 큰 거 덩어리 채로 먹으면 안 돼. 조금씩 아껴서.
미리 말해줬었어야지. 왜 먹고 나서 말하면 어떡해요.
음, 네가 급하게 먹어서 그렇지 뭐. 엄마 말 듣도 안 하고 막 미리 막 먹어서 그렇지 뭐. 감사히 먹겠습니다 하고 뭐해. <laughs>